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1091회차 라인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라인 분석을 하죠, 그죠? 라인 분석을 하게 되면서 제일 중요한 것이 우리가 끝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끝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라인 분석의 중심에 번호가 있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그 멤버십 회원님 같은 경우에, 카톡 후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일 끝수를 이렇게 제가 항상 그려드리잖아요. 그쵸? 동일 끝수를 이렇게 그려드립니다. 동일 끝수를 그려드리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벌써 몇 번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죠. 나오면은 큰 숫자의 큰 분류 안에서 나와야 된다. 그죠? 여기에서 번호를 무조건 찾아야 된다. 그쵸? 네. 여기에서 찾아야 됩니다. 여기에서 번호를 찾아야 된다. 자, 이제 요거 우리가 맨 처음에 이제 하는 것이 라인 분석하고 그 다음에 끝수하고 그렇게 해요. 그죠? 이제 끝수를 보면은 1, 2, 3, 7, 1, 2, 3, 7, 1, 2, 3, 7에서 보시게 되면 3, 7, 1, 2, 1, 2, 3, 7, 1이 2개, 7이 2개, 3이 2개. 그죠? 요렇게 안에 요렇게 형성이 됩니다. 형성이 되고요. 우리가 지난 회차 라인 분석에서 반드시 나와야 되는 필출 구간은 5번 세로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반드시 나와야 된다. 필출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얘 둘 중은 둘 중에 하나, 그리고 이 공간은 나와야 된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회원님들 번호 받아보신지는 아시겠지만 저는 1번을 선택했어요. 그리고는 이제 9번을 선택을 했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회차 국끝이 되게 많았어요. 39 말고는 아마 번호가 국끝이 다 들어있다라는 것을 조합 받으시 보신 분들 중에는 다 알 거예요. 왜냐하면 19도 했고 29도 선택을 했었죠. 결론은 1번이 보볼이 빠졌기 때문에 이야기가 달라졌어요. 그래서 당첨 번호를 보시게 되면 이렇죠. 12, 19, 그죠? 5번 세로줄 필출인 거 나왔죠. 저는 5번도 가져갔어요. 1번, 5번 이렇게 다 가져갔어요. 19, 21번, 그리고 29번, 그리고 40번, 그리고 45번, 그리고 1번이 보볼로 빠졌어요. 성적의 패착의 원인은 1번이 뭐죠? 보볼로 빠졌다는 거하고, 두 번째는 40번이, 저는 5, 12, 19를 너무 강하게 봤기 때문에 40번, 내가 영것은 강의하면서 말씀드렸어요. 영것은 40번밖에 이월될 것이 없다. 그죠? 다 기억하시죠? 그래서 제가 40번을 넣어서 한 조합을 받아보신 분들은 40번이 들어있어요. 제외수로 갔는데, 왜냐하면 40번이 나오면 40번밖에 없어서 제가 영것은 40번을 들고 보험수로 가지고 넣어보긴 했는데, 어쨌든 1번이 보볼로 빠지는 바람에 1하고 4, 5가 가장 관건에서 성적이 그거 됐어요. 어쨌든 나와 있는 위치로 보자면 1번이 나왔죠. 그죠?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19가 나왔어요. 그쵸? 이쪽으로 넘어와서는 어떻게 되나요? 12번이 나왔고요. 그죠? 이쪽이 멸을 한 모습을 보이죠? 없죠? 예, 멸을 한 모습을 보여요. 그럼 우리는 핵심의 패턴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라인 같은 경우에 넘어가기 전에 딱 나와요. 요 부분, 요 부분과 그 다음 부분은 무슨 얘기 보이냐면 요 부분이 상당히 꺼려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22번부터 28번까지의 구간이 됩니다. 22번부터 28번까지의 구간. 그죠? 그렇게 알고 이제 다음 회차의 라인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복귀를 했습니다. 복귀를 하고 그 다음 거의 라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라인을 보시게 되면 우리가 라인 분석을 하는 이유가 있죠. 똑같은 라인에 요런 한 아이들이 똑같이 멸을 할 거냐 하지 않을 거냐에 우리는 차이를 보는 거예요. 보시게 되면 2월이 된 아이들이 둘이에요. 6끝과 2끝, 6 세로와 22번 가로줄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가 딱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것저것 다 경계를 하고 나서라도 뭐죠? 이놈하고 이놈이 한 번 더 죽을 수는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뭐예요? 결론적인 건 방법이 딱 나오죠. 뭐냐 하면 요놈과 요놈과 이놈 중에서는 반드시 당첨번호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놈의 특징을 봐야 되거든요. 이놈의 특징. 세로가 세 줄 죽고 가로가 한 줄이 죽었을 거예요. 세로가 세 줄이 죽고 가로가 한 줄이 죽은 경우거든요. 이 경우는 첫 번째 경우는 무슨 얘기냐면 이쪽에 나오죠. 자, 필출은 6번 세로줄이 필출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매우 높아요. 그럼 두 개가 남고 가로가 하나 남아요. 요놈 가지고 얘기를 해야 돼요. 요놈 같은 경우에는 가로가 한 번 더 멸을 하고 세로가 한 번 더 멸을 한다. 한 놈 한 놈 멸을 하는 거죠. 22번 가로가 한 번 더 멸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긴 구간의 멸이 한 번 더 멸이 있다 라는 거하고요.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이놈이 한 놈 한 놈 죽고, 그리고 이 세 놈 중에서는 자, 한 놈 한 놈 죽는다는 것은 22번 가로가 죽고 세로 2세로나 4세로가 하나 더 죽더라는 거예요. 요것이 첫 번째 조건이에요. 두 번째 조건은 뭐냐 하면 이 세 놈 중에서 지금은 두 개가 죽은 거죠. 그러면 반대로 이야기하면 한 놈은 살아야 돼요. 2세로나 4세로는 한 놈은 살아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즉 당첨번호가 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이 세 놈 중에 한 개만 나와요. 가로가 한 놈이 죽던 세로가 한 놈이 죽던 한 놈만 죽는다는 겁니다. 그럼 확률적으로 봤을 때 2대 1이잖아요. 그럼 가로보다 세로가 죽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높다. 요것을 전제하고 이제 우리는 번호들을 찾아야 돼요. 자, 구간으로 넘어가 볼게요. 원래 구간을 이쪽에 그렸는데 오늘은 여기다 그렸어요. 구간. 이 구간에서는 반드시 당첨번호가 나와야 될 구간처럼 보입니다. 15, 16, 17, 2, 2, 3, 2, 4 그리고 2, 9, 3, 0, 3 하나의 구간이에요. 우리가 보통 어떤 것을 볼 때, 아참, 이 구간이 아니네요. 요 구간이네요. 요 구간이 됩니다. 요 구간. 8, 9, 10, 15, 16, 17, 2, 2, 3, 2, 4. 요 구간이에요. 어떤 구간을 볼 때 구간이 3연속으로 죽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구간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두 개 중에 한 개죠. 1번 세로줄과 1번 세로줄과 1번 가로줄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가로 세로를 나눠 놨어요. 세로에서 출할 확률은 75%입니다. 75%. 그리고 1번 가로에서 출할 확률은 90%예요. 자, 각각을 나누면 어떻게 되나요? 각각을 나누면 100%가 넘죠. 즉 필출입니다. 얘가 이 세로줄이 됐던 가로줄이 됐던 얘가 핵심 번호를 끼우고 우리는 조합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 맨 처음에 방송하면 시간이 지나가면 우리 회원님들은 또 잊어버리시죠. 근데 절대 잊어버리지 마시고 그 다음 자료, 그 다음 자료 나오는 것을 하나하나 대입하면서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